나 거 나올 것 같아.
야, 이거 너무 귀여워서 찍어놔야 될 것 같아.
여기 좀 더 마음에 들어서 보면서.
어, 이거 너무 귀여운데?
어때? 스프야. <laughs> 난 치즈인 줄 알았지. 얘들아, 한 입씩 할래?
어이, 설재원 먹방 찍는다.
설재원의 한 입, 첫입.
아, 너무 웃겨. 아, 평가해보겠어. 아니다, 진짜 영상 찍고 있는 거야?
어, 나중에 돌려봐야지.
진짜 먹어볼게. 기대가 나 돈까스, 이런 돈까스 진짜 좋아하거든?
맞아, 얘 항상 나 만나면 돈까스 시켰던 것 같아.
음.
어,
음.
야, 입만 나오니까 더 귀여운 거 알아?
야,
입만 나와?
<laughs>
진짜 개 귀여워. 이거 최현진한테 보내주면 안 돼? 나 진짜 보내주고 싶은데?
설재원의 먹방.
어,
어, 카메라에게 너 한 입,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 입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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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나 창피해. 얘들아, 나 창피해.
야, 빨리 먹어봐.
아, 나 창피해. 아니, 너네 먹으라고.
아니야, 너 많이 먹어.
그냥,
아니야.
어.
얘들아, 한 입씩 먹자.
그래, 먹어.
아, 난 안 먹을래.
나 괜찮아.
리얼리?
리얼리?
얘들 얼마나 많이 <laughs> 먹어?
<laughs>
음미한다.
미안.
아니, 누가 보면 나 진짜 유튜버인 줄 알잖아. 진짜 처음 시작하는 구독자 두 명 되는 유튜버.
아, 근데 이런 거 찍는 게 의미가 있구나. 되게 맛있어 보여.
너네,
육 초만 더 찍고 그만 찍을래.
그래, 너 뭐뭐 먹었어?
우리 맥도날드.
진짜 쓰고 싶다.
뭐?
오일, 오일 클렌징.
사봐.
아, 내가 그만큼 화장을 안 해.
근데?
근데 너무 예쁘다. 왜 ここはね、あれがないんだよ。ブラウンがない。わかる? 진짜? 정말 지금 영상에 들어간 거지.
보라색.
이렇게 심각하잖아. 그래?
봐봐. 안 보여. 뭐야? 어, 야, 그거 예쁜데?
어, <laughs> 나 진짜 다 지고, 다 뒤지고 있어, 어떡해.
근데 네가 든 게 제일 예쁘다. 이거.
케어베어 흰 거?
응.
이것도 있어.
어, 야, 이, 이거 예쁜데?
너무 많아요.
좋아하는 사람 생겼다는 소식.
난 있을 수 없어, 그러니.
그러면 우리 <laughs>
지금,
귀엽지? 어때? 아니야?
아, 난 아깝게 더 예쁜 거 같아. 너 지금 여섯 시간째 고민 중이야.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? 이거.
어, 예뻐. 아까 더 살 것 같아.
살까?
아까 나의 결론. 그립톡 안 산다. 예. <laughs>
오, 많이 샀는데 웬일이야?
아니, 근데 아니, 이것만 살 거야. 왜 그래?
아니야, 내가 봤을 때 너 더 산다니까.
아니면 이거 살까? 어느 게 귀- 귀엽니?
나는, 어, 둘 다 귀여운데?
이거 나 답을 찾은 것 같아.
어?
답을 찾은 것 같아.
어, 야, 이거 개 예뻐.
그치? 이거지?
어, 이거다. 이거 심지어 뒤에 스티커 아니야?
이거지? 맞아.
헉? 얼마야? 어, 야.
오천 원이야. 이거지?
아, 이거다. 호빵맨 대박 귀여워.
귀여워.
어, 야, 아까보다 뭔가 많아졌는데?
그치? 누가 예뻐? 내가 못 찍는 거지.
아니, 잘 찍는데? 아니, 근데 나 뭐 사지? 이 돌고래가 예쁘냐? 약간 귀여운 것 같다. 결국은 산 그립톡.
글리터 없이는 못 살 것 같더라고요. 어디야? 여기 맞아?
어. 어, 야, 너 대, 진짜 위치 선정 잘한다.
이렇게 하면 뭐해?
아니, 붙여야지, 일단.
<laughs> 붙여야 되는데.
어, 야, 개 이쁜데? 붙여라.
여기다 풀 안 붙여도 될까?
어, 그거는 일단 붙이고 떨어지면은 먼저 붙이는 거지.
풀로?
어, 어, 이거 찍고 싶었어. 이렇게 딱 붙이는 거.
여기 간다?
어, 붙여봐. 어.
아니야.
아니, 왜?
야, 아니지 않아?
예쁜데?
괜찮아?
어. 얘, 얘는 돌릴 수 있잖아. 어, 괜찮은데? 얘, 얘 붙여주세요.
야, 틱톡 노래다.
<laughs> 그거 말하면 욕먹는 발언 알지? <laughs> 틱톡 노래라고 하는 거. 예쁘다.
노란색이랑 보라색이랑 오렌지색이랑 어때? 간다?
어.
여기 맞아?
아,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영상을 접어야 되겠어.
네, 접으세요.
어, 내 용량을 위해서.
완성, 완성을 나중에.
아, 오케이. 안녕. 많이 예뻐진 혜, 혜린이의 스마트폰 케이스.
얘 되게 마음 안정이 왔어.
어, 좋은 것 같아. 야, 근데 진짜 예쁘다. 근데 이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.
인정. <laughs> 찾아서 다행이야.
어, 어, 어.
괜춘?
아, 괜찮. 완전 예뻐.
그래, 한동안 이렇게 쓸게.
근데 실물이 안 담겨서 슬프네. 진짜 예쁜데.
안 촌스러워?
어, 개 예쁜데. 야, 이게 촌스러운 거면 내 핸드폰은 버려야 돼.
너무 예뻐!
아니야. 야, 근데 진짜 예쁜데? 야, 이 케이스 버리지 말고 버릴 거면 나한테 이천 원에 팔아라.
알았어. 야, 버스 스테이션은 우리 비싸겠지?